7718! 차단바가 안 열려. 어이없네. 아니, 옆에 경비실도 없어요. 반대쪽으로 나가야 되나 봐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를 시작해요.
출구는 여기 하나인데? 나 갇힌 거야? 나 갇혔어. <laughs> 이거 공포 영화야? 아, 이쪽으로도 나가는 길이 있다. 여기는 왠지 괜찮을 거야. 아, 여기도 나가는 길이 있네. 여기는 내가 아까 들어왔던 데인가 보다. 아, 시간 늦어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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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깨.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오토바이는 거기는 이게 주민들 그거 인식해가지고 열리는 곳인가 봐요.
이어서 78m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두 번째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10.
아직 안 나왔네. 지금 픽업 예정 시간이 7분이 지나 있는 상태인데 음식이 아직 안 나왔네요. 불행 중 다행이죠? 이쪽인지 또 헤매고 있네요. 아, 가끔 핀을 봐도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어가지고요. 이럴 때 정말 난감해요. 핀을 찾자, 핀을 찾자, 핀, 핀, 핀. 아, 나는 <laughs> 찾았어.
잠시 후 왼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는 역시 럭키 걸. 역시 나는 럭키 걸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늦지 않았습니다. 딱, 딱, 딱 좋다. 저 연락처랑 이름 썼는데 신분증까지 보여달래. 빨리 픽업 가야 되는데 신분증 못 찾고 있을 시간이 어디지? <laughs> 근데 지금 별로 오늘 오전 수입이 별로 좋진 않아요. 지금 19,200원밖에 못했어요. 아, 근데 오늘 조금 돈이 조금 안 됐네. <laughs> 터질 뻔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 25,400원밖에 안 돼. 일단은 우리 택배 가지러 가는 길 동안 계속 다시 일단 콜은 켜놓고 가볼게요. 가다 하나 들어오는 하나 더 처리하고서 택배 그거 받아서 그거 착용하고 일 한번 해봅시다. 그거 왠지 방송하면서 일할 때 좀 편할 것 같고, 약간 근데 이게 그 방송을 제가 가로 모드로 딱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세로로 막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앵글 자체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거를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자고요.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시속 50km.
튀김 너무 맛있겠다.
여전하군 방향치. 과정에서 음식 나왔다. 아, 제 거 아니에요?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예.
<laughs> 아, 내 건 줄 알았어. 아, 죄송합니다.
바로 싸고 있거든요.
<laughs> 아, 내 건 줄 알아서 죄송해요. <laughs> 우와, 여러분, 나 산에 올라왔어요. 여기 엄청 높아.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와, 나 부산 여행 온 것 같아. 우와, 여러분, 우와, 다 보여. 건물이 다 보여. 와, 여기 빗길에 넘어지겠다, 여러분. 빨간 도로예요. 되게 내가 무서워하는 빨간 도로. 누가 모자를 떨궜다. 이거 모자 주워갈까? 검정색 예쁜데? 빨아서 내가 쓰고 싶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떨어진 물건 잘못 주우면 안 된대. 진짜 어딜 가나 이렇게 기피 지역이 있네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 이 길 처음 와봐요. 우와. 아, 여기가 서이동이래요. 서이동.
약 300m 앞에서 서동중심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우와, 다 빨간 도로야. 여러분, 빨간 도로 엄청 미끄러운 거 알죠? 비 오는 날 여기 오면은 안 되겠다. 와! 아! 깜짝이야. 오! 차가 갑자기 훅 튀어나왔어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차도 놀래가지고. 와, 내가 직진하고 있는데 갑자기 골목에서 차가 쿵 나왔어요. 그래서 피하긴 피했는데
잠시 후 두 번째 우회전입니다.
심장 쿵쿵거려. 그래서 그 사람도 자기가 잘못한 걸 아는지 너무 미안한 표정으로 <laughs> 막 이래. 그래서 그냥 왔어. 와, 안 부딪혔으면 만정이지. 와, 와, 우와, 우와. 나 이런 경험은 또, 와, 심장이 쿵쿵거리네. 서동 나랑 안 맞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미안한 표정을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적반하장으로 그러는 사람이 있으면 욕했지. 나 욕 잘하잖아, 여러분. 근데 자기가 먼저 미안하다고 이렇게 하니까 굳이 싸울 이유는 없어요. 사고 안 났으면 됐어. <laughs> 이거를 칼로 좀 잘라야 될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손목 거치대예요. 내가 협찬 받은 거거든? 돈 안 주셔도 된다. 그냥 이 제품 써보게 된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돈 안 받고 제품만 제공받았어요. 네. 손목 거치대인데 한번 해보자고.
어떤 식으로 차야 되는 거냐면, 이런 거는 어떻게 끼야 되는 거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끼는 거 맞겠지? 이게 단점은 그거야. 이 방향을 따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앵글 조절은 조금 어렵다는 거. 보자. 이렇게 있어. 흔들고 고정을 좀 빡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대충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 짠. 이렇게 들고 다닐 수가 있어. 오케이? Understand? 근데 이거를 고정을 잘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이거를 다시 해보자. 손. 이거 고정이 잘 안 되네. 뭐 방법이 따로 있는 것 같아. 근데 <laughs> 내가 못하는 것 같아. 네. 자석이 안 떨어져. <laughs> 우와! 됐다. 우와, 자석 그 힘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율스 팩토리요. 율스 팩토리. 이거를 잠깐만. 완벽하게 하고 싶어. 고정만 딱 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픽업하고 할 때 붙이면서 한번 다녀보자고요. 나만 보이게 이렇게 해야 되지. 이렇게. 각도가 약간 이거 한번 연구 좀 해봐야 되겠다. <laughs> 저거를 어떻게 개조할지 또 개조를 하면 되는 거니까, 개조를 하면 되니까 좀 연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오늘 6건, 오전 지금 운행 시간이 3시간 했는데요. 6건에 38,000원밖에 못 벌었어요. 좀 씁쓸한데. 이브타임 시작 좋아요, 다들. 좋아요. 2차전 갑시다. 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그래도 제가 수입 꼴찌입니다. 이래서 변제금 모으겠냐고요. 2부입니다. 우리 해운대로 넘어가는 건데 너무 싫지만 일단 잡을게요. 7,000원짜리라서. <laughs> 해운대 넘어가는 거라 가지고 프로모션 2,000원 붙은 거거든요. 한마디로 이게 원래 4,000원, 5,000원짜리라는 거죠. 와, 연산동에서 5,000, 와. 계좌로. 근데 저는 유튜브 수익이 10만 원도 안 돼가지고 지금 100달러 맞춰질 때까지 <laughs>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서 100달러가 맞춰지면 그때 10만 원 들어와요.
어디 동차선 추월을 하고 있어! 미친 사람인가 봐. 아니, 동차선 추월을 하고 있어. 레이 7718! 이들은 뭐 사고 나도 몸은 안 다칠지언정 오토바이는 사고 나면 죽어요, 여러분. 동차선 추월 진짜 개 쌍욕 나오는 상황이에요, 동차선 추월은. 아, 또 꺼놨어, 미친. 제가 뭐 시간이 지나면서 되게 그 말 하고 싶었어요. 어느 날부턴가 땡땡땡 야옹이, 고귀한 땡땡 이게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나를 진짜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고 나를 아껴주시는 분들이 많구나라고 출석 체크 할 때마다 한 번씩 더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저질 체력으로 인해서 매일매일 아직 방송을 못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양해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원래 내일 모레 힐링 방송 하려고 했었는데 주말이었잖아요. 주말이잖아요. 주말이고 하니까 그냥 배달 방송을 이어서 가기로 하고요. 그리고 바로 돌아오는 월요일 날도 원래는 제가 배달 아예 쉬는 날이에요. 근데 그날이 휴무로 결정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소식을 이제 들었네요. 그러면 월요일 날도 그냥 저는 쉬지 않고 일을 할 거고요. 우리 격일 방송이지만 매일매일 잊지 않고 들어와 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을 아끼지 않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향기양 야옹이님도 닉 변경 좀 그만하고 헷갈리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죄송합니다. 멘탈이 터져가지고 일찍 방송을 해버리네요. 너무 면목 없고요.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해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뿅!